<laughs> 왜 지지자들이 앉는데야? 왜 거기 앉아 있어? 왜 지지하고 싶어?
저 뒤에 계신 분, 세 분 이쪽으로 좀 나와 주실래요?
말 안 듣는 되겠다.
좀 나오시나? 예, 이쪽으로 자리 좀 남으니까 서 계시지 마시고 한동훈님도 일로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예, 이 앞쪽에 앉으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장영하 선거대책본부 조직본부장을 맡은 이상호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몇 분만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정구를 새롭게 바꾸고 기분 좋은 수정구를 만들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장영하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성남시의원, 경기도의원 재선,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활동하셨던 박창순 후보님 참석하셨습니다.
인기가 너무 좋으신데 진짜 오실 거예요. 다음은 성남시의회 나선거구 박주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의회 라선거구 구재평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의회 다선거구 박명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의회 전 시의원이신 김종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박창순 후보님과 요번에 같이 오신 분들입니다. 전 양지동 주민자치위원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호남향우회 양지동 지회장을 맡고 계시는 박동섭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수정구 통장협의회 회장 그리고 전북 도민회 회장을 역임하신 박호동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현 전통문화선양의 이사를 맡고 계시는 박길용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저 뒤에 사진 찍고 계십니다. 예. 전 고창군민회 회장을 역임하신 서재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나주시민회 회장을 역임하신 송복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북도민회 수석 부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정정숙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북도민회 허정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호남향우회 수석 부회장을 역임하신 홍정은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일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정론집필로 시민들 알 권리를 충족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이 자리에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수정구 당협 서영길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우리 장영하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계시는 우리 수정구 당원 여러분 많은 분이 참석하셨습니다. 다 같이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후보로 활동하시다가 민주당 공천 횡포에 큰 실망을 하셔서 탈당하시고 국민의힘으로 입당하신 박창순 후보를 연단으로 모셔서 지지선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창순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또 빨간 넥타이를 좀 매고 왔습니다. 어울리시나요? 예, 선거법하고 관련되는 그 문구가 있어서 그 부분만 제가 마이크를 잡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수정구민 여러분, 저는 오늘 민주당을 탈당하고 이번 총선에서 지역을 제대로 대변할 사람, 준비되고 검증된 사람, 항상 겸손하고 성실하며 소통하는 국회의원이 되겠다고 하는 장영하 후보에 대한 지지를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창순 잘 왔다.
항상 주민의 편에 서서 일하고 큰 일, 작은 일 가리지 않는 유능한 국회의원으로서 주민들과 함께 활기찬 수정구를 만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수정구에도 새로운 정치인이 나와 새롭고 활기차게 바뀌기를 바라는 지역 주민들의 뜻에 따라 공정한 경선을 통해 민주당 후보가 되고자 출마를 했으나 경선의 기회조차 가져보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민주당 공천관리위원장은 경선은 자격만 갖추면 누구나 경선에 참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는 4년 전과 똑같이 수정구 후보로 김태년 의원을 단수공천하고 말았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표방하는 민주정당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민심을 무시하고 민주적인 정치를 바라는 수정구민들은 물론 국민들로부터 준엄한 심판이 따를 것입니다. 고인물로 희망을 설계할 수는 없습니다. 수정구에서 20여 년 정치를 하고 있는 김태년 의원에게 공개 질의합니다. 국회의원은 사선으로서 20년 동안 수정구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 2023년 12월 23일자 중부일보에 나와 있는 기사에 따르면 21대 경기도 국회의원 중 법안 발의 건수가 28건으로 꼴찌였고 가결은 4건에 그쳐 가결률 14%라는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든 점, 의정보고서와 민주당 예비후보 사전심사원서에 성남소방서와 고등동 119 안전센터 건립이 본인의 성과라고 기재하면서 지역구 주민들께 의정보고서까지 배포했으나 이 일은 계획에서 완공하기까지 도의원이었던 박창순 예비후보가 해낸 성과인데 김태년 의원 본인이 했다고 주민들과 민주당에 왜 허위로 보고한 것인지 등에 대하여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서울공항을 이전하겠다고 했는데 구체적인 실천 계획은 무엇인지, 또한 문재인 정권 때 집권당 정책위원회 위원장과 원내대표를 할 때는 무엇을 하고 이제 선거 때가 되니 뜬금없이 서울공항을 이전하겠다고 하는지에 대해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무능하고 게으른 일꾼보다 열심히 일하고 소통하며 겸손한 일꾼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게 누군지 이 자리에 계시는 분들 전부 다 아시겠지요? 변덕스러운 날씨에도 봄은 다가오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수정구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3월 20일 박창순 전 경기도 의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박창순 후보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장영하 후보는 당상으로 나오셔서 우리 박창순 후보가 손을 마주잡고 포즈 좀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자, 한 번만요.
박수!
아이, 고맙습니다. 잠깐만 서 계세요. 다음은 우리 특별히 오늘 꽃다발 정령식은 우리 장영하 후보 사모님이 정령을 해주시겠습니다. 사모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쓰세요. 같이 쓰세요. 박수!
세 분 다 필승을 다짐하는 손을 번쩍 한번 들어주십시오. 사진 멋있게 찍어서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다음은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우리 박창순 후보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임명장 성명 박창순 귀하를 제22대 국회의원선거 국민의힘 수정구 장영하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4월 20일 국민의힘 수정구 조직위원장 장영하. 네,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소개하는데.
예. 아니, 제가 소개를 몇 번 빠뜨려서 다시 좀 소개 올리겠습니다. 우리 본부장을 맨 앞에 올려놓고 좀 소개를 못했습니다. 우리 장영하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허재한 총괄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금 늦게 오신 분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한국공인중개사 수정구 지회장 그리고 전 수정구 주민자치협의회장을 역임하신 박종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호남항우회 구례군민회 회장님이신 김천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우리 장영하 후보님께서 박창순 후보 환영하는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우선 제가 그 환영사를 하기 전에 한 분만 좀 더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단국대학교 우리 박창순 그 지금 오늘 저를 지지 선언해 주신 경기도의원이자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후보였던 분도 지금 단국대 출신이시고요. 학부는 단국대가 아닌데 석사 박사를 단국대학에서 했습니다. 그다음에 저 뒤에 그 단국대학교 지금 무역학과인가요? 창성목 선배님, 동아제지 상무를 역임하셨던 분입니다. 우리 고모님인데 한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창순 후보님은 영암이시죠, 고향이. 영암. 저는 정읍이고, 그러니까 호남향우회 또 후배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 박창순 우리 공동선대위원장님, 또 전 경기도 의원님, 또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예비 후보로 이렇게 경쟁, 지금 공천받은 김태년 의원과 경쟁했던 우리 박창순 후보님 이렇게 그 예비후보를 사퇴하시고 저를 이렇게 지원해 주시고 또 우리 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을 맡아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박창순 우리 공동선대위원장께 뜨거운 박수로 격려하고 환영합시다. 네. 여기에 우리 박창순 후보님과 선대위원장님과 함께 활동했던 여러분들이 함께 와 계신데 그분들에게도 다 이름을 거명하기로 그렇지만 아까 네 분으로 소개된 분들이고 그 외에 몇 분 더 계신데 그분들께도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좀 격려하고 환영합시다. 네.
선거 시기니만큼 제가 마이크를 들고 선거 관련 발언을 할 수가 없어서 마이크 좀 내려놓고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워낙 크니까, 그런데 밖에서 활동하느라고 목이 소리를 많이 질러서 목이 좀 쇠서 좀 쇠소리가 나긴 합니다만은 이해하시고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 목소리가 커서 저 뒤에까지 잘 들릴 겁니다. 수정구가 지난 20년 동안에 김태년 의원이 5번 출마해가지고 4번 당선돼서 김태년 16년이나 국회의원을 했죠. 그럼 그 중간에 우리 선거대책위원회 상임 고문을 맡으신 신영수 의원님이 2008년도에 129표 차이로 한번 국회의원을 하시고 그 후에는 김태년 의원이 16년이나 했는데 여러분들 아까 지금 박창순 의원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김태년 의원이 하신 일 중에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단 하나라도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그분이 그 사람이 한 것이라고는 원내대표 시절에 임대차 3법을 주도해가지고 밀어붙여서 부동산 값을 폭등하게 한 일뿐이죠. 그런데다가 지금 민주당 이재명 대표 성남시장을 역임하고 경기도지사 역임하고 민주당 대표가 됐는데 그 사람은 말만 하면 과거에 자신의 말과 행동에 정반대되는 말을 하는 사람이죠. 우리 박창순 후보께서 민주당원으로서 김태년의 그런 적폐를 해소하고 그야말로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 국회의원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예비후보로 등록을 하고 정말 열심히 활동하셨습니다. 특히 제가 호남향우회 태평사지회 날에 여러 번 참석한 일인데 우리 박창순 후보님이 호남향우회 태평사지회 회원입니다. 그래서 태평사지 호남향우회 회원들 필두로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박창순 후보를 국회의원 한번 만들어봐야 되겠다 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그런데 결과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말로만 공정한 경선, 공정한 후보를 뽑겠다고 해놓고 완전 시건하고 정반대로 갔습니다. 지금 수정구에서 민주당의 예비 후보가 세 사람이 있는데 우리 박창순 의원님, 그다음에 박영기 그 노무사, 성남시 노무사협회 회장했던 분, 그다음에 김태년 세 사람이 있는데 그야말로 단 한 번도 경선기회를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찍어 누르기 해서 국회의원으로 공천을 했습니다. 그러니 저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죠.
그 다음에 김태년 의원이 지난 16년 동안 수정구 국회의원으로서 그야말로 수정구를 얼마나 살기 좋게 멋있게 바꿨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생각나는 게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보기에도 실제 한 일이 없습니다. 뭐 개인적인 문제가 뭐 인격 비하적인 발언이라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분 보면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몸무게가 100kg 나간지 130kg 나간지 모르겠고 얼굴에 거만과 그야말로 건방이 쩔어 있다고 강한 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저 박창순 의원이 방금 그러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고 겸손히 하는 저 장영하 지지한다고. 정말 저 장영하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해왔고 정말 겸손하게 활동해왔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자리가 탐나서 국회의원 하려는 것이 아니라 수정구를, 성남시를, 대한민국을 잘 살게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국회의원 자리가 필요해서 국회의원 출마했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근데 우리 정말 능력 있고 훌륭한 우리 박창순 의원님, 개인적으로는 단국대학교 후배고 또 호남향우회 후배이기도 하고 연영상으로도 세상의 후배이기도 한데 이런 정말 천군 만마 역할을 할 수 있는 박창순 의원님과 또 여러분들이 함께 오셨는데 여기 지금 가서 박구동 우리 저 회장님도 오시고 또 여러 가지 지금 전북도민회 회장님도 오시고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함께 오셨는데 이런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주시겠다고 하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번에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죠? 네! 힘을 합쳐서 이기겠죠? 이번에 우리가 이겨서 박창순 의원님께서 다 이루지 못한 꿈을 우리가 함께 이루고 또 수정구를, 성남시를, 대한민국을 살기 좋게 멋있게 만듦을 해서 우리가 보답하고 또 열렬하게 지지해 주시는 우리 수정구민에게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죠? 네! 자, 감사합니다. 이런 박수 보내면 행동을 하겠다는 깨끗합니다. 제가 우리 박창순 의원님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함께해서 이번 수정구 총선에 반드시 필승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박창순 의원과 저는 호남향우회 회원이기도 합니다. 저는 호남향우회 회장도 역임했고 그래서 호남향우회의 위상과 권익도 드높이고 또 저를 지지해주는 영남향우회, 강원도민회, 경기도민회 회원들의 위상도 드높이고 수정구를 더 발전시키고 성남시를 더 발전시키고 대한민국을 살기 좋게 멋있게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거듭 우리 박창순 의원님 이렇게 저를 지지 선언해 주시고 민주당을 탈당하고 우리 국민의힘에 입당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지 마세요. 선거법에 문제가 되니까 하지 마세요.
이 구호제창 한번 멋있게 하려고 했더니 후보님 못하게 하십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 외에도 뭐 드릴 분이 많습니다만은 감사합니다.
그럼 자, 다음은 마지막 순서로 우리 단체 촬영, 단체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후보님 앞으로 오시고 같이 오신 분들 다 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1차적으로 우리 박창순 의원님도 함께 오셔 지지를 위해서 오신 분들 오시고, 저기 2차적으로 함께 찍습니다.
박창순 후보님과 같이 지지선언 같이 오신 분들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박창순 함께 지지를 위해서 오신 분들 우리 천협 회장님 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가지 마시고, 가지 마세요.
아니, 가지 마세요.
가지 마시고 요 찍고 나서 또 전체 같이 한번 찍겠습니다. 가지 마세요.
우리 저
가지 마시고
가운데 놓으시고요. 좀 넘어오세요. 예.
송국래 우리 회장님.
빨리 서세요. 사진 찍어야 되니까.
예, 쓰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주먹 쥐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앞에 나오세요, 이제.
2번,
나오세요. 앞에 나와야 돼요.
김경호 회장님. 자, 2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좋습니다.
잠깐만요.
자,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그대로 서 계시고 우리 고문님들도 앞으로 나오시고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태평사동 천영대 회장님, 최동목 회장님, 강양수 회장님 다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
우리 김종윤 의원님도 나오시죠? 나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와요, 와. 다 와요. 아니, 이렇게.
앉아서 찍으시죠?
자, 앞에 보시고
우리 천협 회장님, 빨리 오세요.
천 회장님, 강양수 회장님 빨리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선배님.
예, 좋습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2번. 하나, 둘, 셋.
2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박창순 후보 지지선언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